안녕하세요. GOOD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백석대학교 실천신학대학원 원장으로 섬기며 봉담중앙교회 당회장인 이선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2장 5절로 11절을 통해서 기적 현장의 주인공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첫 기적입니다. 일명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다는 표적으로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일어난 기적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하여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을 드디어 메시아로 믿었다라고 이 사건을 정리해 줍니다. 요한복음 2장 11절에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여기서 표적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세메이온이란 말인데 기적, 이적이라는 뜻입니다. 특히 사도행전 4장 16절에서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께서 40년 동안 다리를 쓰지 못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일어나 걸으라 말할 때 정상으로 되었던 사건을 지칭할 때 이것을 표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표적이 많이 일어나되 여러분들이 그 표적의 주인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첫 번째 깨닫는 것은 믿는 자는 누구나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가복음 16장 7절에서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으며 새 방언을 말하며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믿는 이라는 말은 피스토라는 말인데 맡기다, 신뢰하다 라는 뜻이고 자들에게 라는 말은 헬라어로 호라는 말인데 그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즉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사람들에게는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표적을 주신다. 특히 그 사람들이라는 말은 복수기 때문에 하나님 믿는 모든 사람들을 지칭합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믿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누구든지 다 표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보면 예수님, 마리아, 제자들, 혼인집 가족, 혼인하는 분, 초청받은 사람들, 하인들 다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우리도 주인공이 되십시다. 그렇다면 두 번째 생각할 것은 믿는 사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기적의 현장에서 가장 생생한 증언자를 꼽으라고 하면 하인들입니다. 오늘 하인들의 기적 현장의 신앙을 몇 가지로 정리하면서 우리 믿음을 이렇게 만들어 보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모습이 말씀을 그대로 믿는 것입니다. 5절에 보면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그대로 했습니다. 두 번째는 끝까지 믿으며 순종해야 됩니다. 6절로 7절에 보니까 두세 통 드는 돌항아리 6 아구까지 순종하여 채웠다. 여러분, 지금 포도주가 떨어져서 내빈들이 문제가 생겼는데 여러분, 물을 떠다 채우라, 물을 갖다 나눠줘라. 여러분, 이게 상황적으로 맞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끝까지 순종하고 마지막으로 의심 없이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8절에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니 갖다 주었다. 여러분, 말씀을 믿고 끝까지 순종하고 순종하되 의심하지 않는 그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 결과 여러분, 불만이 칭찬으로 바뀌었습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됐습니다. 의심의 신앙이 참 신앙으로 바뀌었습니다. 우리도 올바른 신앙을 가져서 우리 주님의 기적 현장의 주인공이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